사랑합니다. 저희는 서울관광고 청미소팀입니다.
저희의 주제는 Alive 내비게이션! 길을 잘 모르는 외국인과 함께 관광 목적지까지 가는 활동인데요.
이번에 인사동을 찾아 미소팀과 웃음팀 두 팀으로 나뉘어 진행했습니다.
응? 아, 비켜주실 것 같은데.
미소팀은 적극적인 활동으로 벌써 외국인 한 분을 만났는데요. 한번 보실까요?
Okay, okay. So the metro station is over there?
Oh, go, go, go.
Go with, go, go with us. Okay.
We are alive navigation.
웃음팀도 외국인분들을 만났다고요.
Here? Yes. There. 창경궁. 창경궁. Yes.
창경궁.
Wait a minute.
Wait a minute.
길을 검색해 바로 동행하게 되었습니다.
저희 미소팀은 목적지에 도착해 몇 가지 질문을 드렸는데요.
Yeah, really nice. Yeah, and you're all, you all did a very good job. Really good. Yeah.
It's very good. Come to Korea again?
Yeah, absolutely, absolutely. Thanks to you. Yeah, yeah, it's brilliant.
What do you think of Korea?
Korea is great.
Great.
Love Korea. Korean style.
Okay.
아, 꽤나 좋은 호응을 얻고 있군요.
Yeah.
청미소 로고를 붙인 티슈와 같이 찍은 사진을 드리며 마지막까지 따뜻하게 배웅해 드렸습니다.
Really happy. Really.
Okay, bye.
길을 걸으며 한글을 알려드리다 보니 금세 목적지인 창경궁에 도착했습니다.
어? 문이 닫혔네요.
아쉽게도 문이 닫혀 있었습니다. 하지만 저희 웃음팀은 포기하지 않고 다른 관광지를 안내해드렸다고요.
이야, 대단한데요? 이렇게 많은 외국인들을 만나다 보니 저희도 즐거운 서비스를 할 수 있었습니다.
모두가 사랑하는
모두가 찾아오는 대한민국을 만들 때까지
청소년 미소국가대표는 멈추지 않습니다.